내가 미션 성공 못할 줄 알아? 이렇게 외곽을 줬다 해도 무조건 할 거야. 자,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. 지금 방금 미션 떴어요. 3건 미션 떠가지고 좀 부랴부랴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오늘도 비 맞으면서 하네. 아, 3건 미션입니다. 3건 미션. 3건 미션이긴 한데 이거 잘 줄지 모르겠네. 아, 진짜 미션 잘 떠야 되는데. 제발. 저번에 이거 미션을 보니까 3건을 하고 5분 뒤에 또 3건을 미션을 주고 또 몇 분 뒤에 또 3건 미션을 이렇게 주더라고요. 약간 3건이라는 게 이제 1시간 동안 이제 뭐라 그러지? 희망을 주는 거지, 희망을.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거야, 계속. 으아, 떴죠? 와, 씨, 단건이다. 아, 이것도 한 개씩 주네. 아, 살짝 불안한데? 이렇게 계속 한 건씩 주게 되면은 끝날 때까지 계속 3건씩 줍니다, 이거. 아, 큰일 났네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또 한 건씩 주네, 이거. 가자, 가자. 현재 저 한 건 떠가지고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들어가세요. 아닌데?
여기서 딱 멀티만 주면 좋은데 안 주려나? 6시 55분부터 7시 55분까지입니다. 지금 한 건이 끝난 상태고요. 두 건이 남았는데 현재 시간 7시 18분 55분까지 두 건만 끝내면 됩니다. 여기서 딱 멀티 하나만 주면은 게임 오버죠? <clears throat> 아씨, 또 하나네. 이게 이렇게 하나씩 준다니까요, 미션을 하면은. 좀 아쉽긴 아쉽다. 얘네들 뭐 주고 싶어서 주나? 뭐 AI로 배차가 되니까 이렇게 주는 거겠지. 아, 아까 얘기했죠? 이렇게 되면은 한 건씩 미션이 된다고? 좀 아쉽긴 하다. 원래 멀티 잘 주던데 우리 동네는. 아, 이거 수원까지 넘어가네. 아, 어떻게 미션 안 주려고 진짜 힘겹게 미션합니다, 이 세 건을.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. 미션 할 때는 전투력으로 해야 된다고. 전투력에 전투적으로 해야 된다고. 나 어떻게 한 거지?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아씨, 어쩔 수 없다. 여기서 한 건 하고 돌아오지 말고 거기서 한 건 하고 그렇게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이 뭐. 아씨, 어떻게 씨 세 건 다 외곽으로 빠지냐. 치사하게. 세 건 다 아니지, 두 건 다. 현재 시간 7시 23분. 거기에 도착하는 게 15분 13분 정도 가야 돼요. 망했네, 씨. 미션이 모든 지역이니까 다시 돌아오기도 시간도 걸리니까요. 이거 완료하고 나서 그쪽에서 최대한 한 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미션 성공 못할 줄 알아? 이렇게 외곽을 줬다 해도 무조건 할 거야. 아, 진짜 멀리 갔다.
하나 남았다. 18분 남았어. 아, 이쪽이구나. 이씨. 나이스. 나이스 떴습니다. 아, 심장 쫄렸네, 쫄렸어. 아. 전 내비 한번 보고. 아, 오케이. 미쳤다! 마지막! 배송지가 집 근처야. 나이스! 이렇게 세 건이 떴는데, 처음부터 트리플 배달 주면 좋아요. 아니면 멀티까지도 괜찮고. 처음부터 한 건씩 줘버리면은 계속 한 건씩 줍니다. 지금은 보시다시피 관 내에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외곽으로 다 빠져나왔잖아요. 두 번 다. 얘네들이 미션 좀 어렵게 주는 건지, 아니면 나만 그렇게 준 건지, 아니면은 AI 배차가 문제인지. 자, 아무튼 5시, 6시 55분부터 7시 55분까지입니다. 그런데 55분까지 완료를 하는 게 아니라 55분까지 픽업만 하면 돼요. 픽업. 55분은 좀 위험하니까 54분까지 픽업만 하면 됩니다. 8시 5분에 뭐 완료를 하든지 뭐 8시 10분에 완료를 하든지 그거는 상관은 없어요. 픽업만 잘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신규 주문만 그만 받을게요. 이 한 건만 하고 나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외곽 3번을 나간다는 건 진짜 꿈에도 몰랐다, 진짜. 와, 꿈에도 몰랐어요. 소도시에서 하지만 이제 지역이 큰 데서 하시는 분들은 아, 그거를 어떻게 세 건을 커버를 하지?
뭐 가는데 뭐 픽업하러 가는데 한 6분, 뭐 7분 걸리고, 또 도착지까지 또 가는데 만약에 한 10분 정도 걸린다 하면은 벌써 20분인데 이 세 건을 어떻게 처리하시지? 나도 지금 소도시 하는데 이렇게 빡세게 하는데, 아, 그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저는 뭐 길을 아니까 좀 빨리 움직인 거지, 저도 큰 데에서 미션을 한다? 저도 미션 성공을 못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골목 안으로. 접어놨다. 근데 혹시 쿠팡에서 받을 수 있을까요? 들어가도 돼요? 아, 실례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실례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실례하겠습니다. 나이스. 분명히 한 번 더 미션 할 것 같은데. 봐봐, 미션이 55분까지인데 지금 50분이란 말이에요? 나도 솔직히 헐떡이는데 내 큰 도시에서 어떻게 미션을 하냐 그거죠. 한 번 가면은 뭐 차도 밀리고 신호도 있을 텐데. 자, 아무튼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나이스! 미션 성공! 미션 성공했습니다.